천백이십칠 년 이월 중국 역사상 가장 끔찍한 행렬이 시작되었습니다. 추운 겨울 북쪽으로 향하는 긴 행렬, 그 속에는 두 명의 황제와 일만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맨발에 거친 양가죽 옷을 입고 밧줄에 묶인 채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천하를 호령하던 송나라의 황제가 있었고 비단 옷을 입고 궁궐을 거닐던 공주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강의 변입니다. 중국 역사에서 영가의 난, 토목의 변과 함께 한족 왕조 삼 대 굴욕으로 손꼽히는 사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대제국 송나라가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황제와 황족 전체가 적국의 포로가 되어야 했을까요? 그들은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그 긴 여정 끝에서 무엇을 경험했을까요? 이야기는 천백이십오 년 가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송나라 수도 개봉의 궁궐에서는 한 남자가 서둘러 황제의 옷을 벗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송나라의 팔 대 황제 휘종이었습니다. 오십사 세의 이 황제는 평생 정치보다 그림과 서예에 몰두했고 미인과 진귀한 돌을 모으는데 국고를 탕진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황제의 자리를 아들에게 급히 넘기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금나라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휘종은 이십오 세의 장남 조환에게 제위를 물려주고 자신은 태상황이 되어 남쪽으로 도망칠 계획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엉겁결에 황제가 된 사람이 바로 송나라의 구대이자 마지막 황제 흠종입니다. 흠종이 즉위하던 그날 금나라 군대는 이미 황하 북쪽까지 다가와 있었습니다. 흠종은 겁에 질려 조정 대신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대신들은 두 파로 갈렸습니다. 주전파는 끝까지 싸워야 한다고 주장했고 주화파는 어떻게든 화친을 맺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결국 흠종은 금나라의 사신을 보내 금 오백만 냥, 은 오천만 냥, 말과 소 일만 마리, 비단 백만 피를 바치고 세계 지역을 떼주겠다는 조건으로 화친을 제안했습니다. 금나라는 이를 받아들였고 군대를 철수시켰습니다. 송나라 조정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궁궐은 다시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휘종은 남쪽에서 돌아와 여전히 그림을 그리고 돌을 수집했습니다. 흠종은 아버지의 그늘 아래서 미숙한 통치를 이어갔습니다. 그들은 금나라가 약속을 지킬 것이라고, 돈만 주면 오랑캐들이 만족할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송나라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약속한 배상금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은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요나라의 잔당과 몰래 손을 잡고 금나라를 견제하려는 음모를 꾸몄습니다. 이 사실이 금나라에 발각되었을 때 금나라 황제 오걸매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천백이십육 년 팔월 금나라는 다시 남하했습니다.
이번에는 포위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금나라의 두 장수 종안과 종망이 이끄는 대군이 개봉을 향해 진격했습니다. 송나라 군대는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평화에 젖어 제대로 된 전투 한번 해본 적 없는 군대였습니다. 이강이라는 충신이 필사적으로 개봉을 방어하려 했습니다. 각지에서 지원군이 도착했고 한때는 금군을 격퇴할 수 있는 희망도 보였습니다. 그러나 조정의 주화파 대신들이 이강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들은 금나라와 다시 화친을 맺어야 한다고 주장했고 흠종은 또다시 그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이강은 변방으로 쫓겨났습니다. 장수 요평중이 금나라 장수 종망을 기습하자는 계획을 세웠지만 기밀이 새어나가 참패했습니다. 이 일을 빌미로 금나라는 송나라가 약속을 어겼다며 맹공을 퍼부었습니다. 천백이십육 년 십일월 개봉은 마침내 함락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팔 개월간의 포위 끝에 굶주림과 병으로 지친 도성이 무너진 것입니다. 금나라 군대가 성문을 부수고 들어왔을 때 흠종은 궁궐 깊숙한 곳에 숨어 떨고 있었습니다. 금나라 장수 종망과 종안은 송나라 재상 장방창을 협박해 괴뢰 정권 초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휘종과 흠종을 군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부자 황제는 금군 막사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천자의 자리에 있던 두 사람이 이제는 포로가 된 것입니다. 금나라 황제 오걸매가 내린 명령은 차갑고 잔인했습니다. 휘종에게는 혼덕공이라는 작위를, 흠종에게는 중혼후라는 작위를 내렸습니다. 혼덕공은 덕을 망친 공작이라는 뜻이었고 중혼후는 덕을 두 번 망친 후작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공과 후는 황제는커녕 왕보다도 낮은 작위였습니다. 제왕의 지위를 완전히 부정하고 평민으로 강등시킨 것입니다. 금나라는 곧 본격적인 약탈을 시작했습니다. 송나라 궁궐의 모든 보물을 싹쓸이했습니다. 황실의 그림, 서적, 금은보화, 비단이 모두 금나라 군영으로 옮겨졌습니다. 휘종이 평생 모은 진귀한 돌과 예술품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개봉의 재물을 실은 수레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금나라가 노린 것은 재물만이 아니었습니다. 천백이십칠 년 이월 금나라는 충격적인 명령을 내렸습니다. 휘종과 흠종을 포함한 모든 송나라 황족을 금나라로 압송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황제, 황후, 후궁, 황자, 공주, 종실 모두가 포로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조정의 대신들과 궁녀, 환관, 예인, 장인들까지 포함되었습니다. 포로의 숫자는 일만 사천 명이 넘었습니다. 이중 황족과 종실만 삼천 명이 넘었고 나머지는 대신과 그 가족들, 궁궐 사람들이었습니다. 휘종에게는 아들 서른한 명과 딸 서른네 명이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을 제외하고 모두 포로가 되었습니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아들이 바로 구남 조구였는데 그는 당시 지방에 있어서 화를 면했습니다.
금나라 군대는 포로들에게 북방 유목민의 옷인 호복을 입혔습니다. 황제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비단 용포를 벗고 거친 양가죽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맨발로 걸어야 하는 포로들도 많았습니다. 한겨울 추위에 비단옷에 익숙한 궁녀들과 공주들이 가장 먼저 쓰러졌습니다. 금나라는 출발 전에 포로들에게 견양례라는 의식을 치르게 했습니다. 이것은 금나라 황제의 조상 묘에 절을 하고 복종을 맹세하는 굴욕적인 의식이었습니다. 휘종과 흠종은 평생 천자로 살아온 몸으로 다른 이의 조상 묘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려야 했습니다. 인회황후 주씨는 이십칠 세의 젊은 나이로 흠종의 황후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용모가 아름다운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금나라 장수 택리가 주씨에게 노래를 부르라고 강요했습니다. 주씨는 자신의 비참한 신세를 한탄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한자를 모르는 여진족 장수는 가사를 알아듣지 못하고 오히려 흥겨워하며 다시 부르라고 재촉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술 시중을 들라고 명령했습니다. 주씨가 거부하자 택리는 그녀를 끌어당기며 강제로 시중을 요구했습니다. 주씨는 격렬하게 저항했고 분노한 택리에게 기절할 때까지 얻어맞았습니다. 참다 못한 흠종이 분노를 터뜨렸지만 오히려 택리는 포로 주제에 반항한다며 흠종을 죽이려 들었습니다. 그날 밤 주씨는 결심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의 치욕을 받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그녀는 호복 입기를 끝까지 거부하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금나라 황제 오걸매는 이 소식을 듣고 그녀에게 정실부인이라는 시호를 추증했다고 전해집니다. 천백이십칠 년 이월 드디어 북행이 시작되었습니다. 개봉에서 금나라의 수도가 있는 북쪽으로 향하는 여정입니다. 거리는 이천 킬로미터가 넘었습니다. 한겨울 추위 속에서 제대로 된 옷도 신발도 없이 걸어야 하는 길이었습니다. 행렬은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노약자와 부상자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도 채 가지 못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밤이 되면 추위와 굶주림에 사람들이 쓰러졌습니다. 매일 수십 명씩 죽어나갔습니다. 휘종의 후궁 중 한 명이 출산을 했습니다. 행렬이 멈출 수 없었기에 그녀는 길가에서 아이를 낳아야 했습니다. 아이는 추위 속에서 곧 숨을 거두었고 산모도 며칠 뒤 죽었습니다. 어린 공주들이 병에 걸려 쓰러졌습니다. 제대로 된 치료도 받지 못한 채 길가에 버려졌습니다. 흠종의 태자는 불과 십 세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포로가 되는 것을 지켜봐야 했던 소년입니다. 그는 추위와 병으로 점점 쇠약해졌습니다. 흠종은 아들을 업고 걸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태자는 여정 중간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사십 일이 넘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출발할 때 일만 사천 명이었던 포로 중 절반 가까이가 도착하기 전에 죽었습니다. 풍토병과 추위, 굶주림이 그들을 삼켰습니다. 휘종은 자신이 금나라에서 하사받은 옷감과 재산을 팔아 다른 포로들을 치료하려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역부족이었습니다. 금나라 황제 오걸매는 포로들을 처음에는 오늘날의 베이징 근처인 연산부에 머물게 했습니다.
휘종과 흠종은 다른 포로들에 비해서는 나은 대우를 받았습니다. 금나라로부터 비단과 의복을 하사받았고 연회에도 초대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직 황제로서의 예우가 아니라 망국의 포로에게 베푸는 시혜에 불과했습니다. 다른 황족들과 포로들의 운명은 더욱 비참했습니다. 황족 여성들 대부분은 금나라 황족이나 고위 귀족의 첩이 되었습니다. 휘종에게는 공주가 스물한 명 있었는데 거의 대부분이 금나라 사람들에게 시집갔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낯선 땅에서 낯선 사람의 아내가 되어야 했습니다. 청나라 말기에 쓰인 정강패사라는 책에는 더 충격적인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금나라가 세이원이라는 기방을 만들어 송나라 황족 여성들을 기생이나 창녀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한때 궁궐에서 비단옷을 입고 살던 공주들이 불특정 다수를 상대하는 최하급 창녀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최근 학계에서는 이를 과장된 이야기로 봅니다. 정강패사 자체가 청나라 말기 한족 민족주의를 자극하기 위해 만들어진 위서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책에 묘사된 포로 이동 경로가 정강의 변 이후 황하의 물길이 바뀐 뒤에 지리를 따르고 있는 등 시대착오적 오류가 많습니다. 실제로 휘종을 따라 금나라로 간 채경의 아들 채조가 기록한 북수행록과 다른 사료들을 보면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휘종과 흠종이 견양례 같은 굴욕적 의식을 치르고 평민으로 강등된 것은 사실이지만 금나라가 의도적으로 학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오히려 금나라 장수 종망은 휘종에게 연회를 베풀어 대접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송이 북진할 움직임을 보이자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금나라는 휘종 일가를 후방으로 이동시켰습니다. 오국성이라는 곳이었는데 오늘날 흑룡강성 하얼빈 근처입니다. 개봉에서 삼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극동의 땅입니다. 이곳에서 휘종의 생활은 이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금나라로부터 의복이나 식량을 지원받지 못했습니다. 휘종은 직접 초가집 지붕을 이어야 했고 농사를 지어야 했습니다. 평생 붓과 그림만 잡아온 손으로 괭이질을 하고 땅을 파야 했습니다. 한 번은 휘종이 지붕을 이을 때였습니다. 하인이 편지를 전하러 왔습니다. 하인이 지붕 위에 휘종을 올려다보며 놀란 표정을 짓자 휘종은 담담하게 말했다고 합니다. 요순도 초가집에 살며 검소한 생활을 했다고. 천자의 자리에서 농부의 삶으로 전락한 자신의 처지를 스스로 위로하는 말이었습니다. 천백삼십오 년 사월 휘종은 오십사 세를 일기로 오국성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금나라는 그의 장례를 치러주었고 하남성 낙양 근처에 매장했습니다. 훗날 남송의 고종이 금나라와 협상하여 휘종의 유해를 돌려받았습니다. 고종은 아버지의 유해를 소흥 근처 영우릉에 안장했습니다. 하지만 채 이백 년도 지나지 않아 원나라 때 라마승 양년진가에 의해 무덤이 도굴당했습니다.
흠종은 더 오래 살았습니다. 천백오십육 년 그는 오십칠 세로 연경에서 병사했습니다. 금나라는 그의 시신을 하남성 공연에 매장했다고 합니다. 흠종은 삼십 년 넘게 포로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아버지 휘종보다 훨씬 더 긴 고통의 세월이었습니다. 흠종의 운명은 특히 비극적이었습니다. 남송의 고종 조구는 어머니인 위씨를 금나라로부터 돌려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휘종의 유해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형인 흠종은 송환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고종이 이미 황제 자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흠종이 돌아오면 고종은 찬탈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흠종은 어머니 위씨가 남송으로 돌아갈 때 그녀에게 눈물로 탄원했다고 합니다. 자신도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하지만 고종은 형을 돌려보내라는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흠종은 그렇게 만주 땅에서 쓸쓸히 죽어갔습니다. 그의 자손들도 금나라 황제 해릉양왕에 의해 살해되어 대가 끊어졌습니다. 휘종의 유일하게 살아남은 아들 조구는 천백이십칠 년 오월 남경에서 남송을 건국하고 고종으로 즉위했습니다. 그는 강남의 임안, 오늘날의 항저우에 수도를 정했습니다. 남송은 풍부한 강남의 경제력을 바탕으로 일 세기 이상을 버텼습니다. 하지만 남송도 결국은 금나라와 화친을 맺어야 했습니다. 명장 악비가 북벌을 주장하며 금나라 군대를 여러 차례 격파했지만 재상 진회가 그를 역적으로 몰아 죽였습니다. 진회는 정강의 변 때 함께 포로로 끌려갔다가 극적으로 탈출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그때의 경험으로 외교의 중요성과 대책 없는 주전론의 위험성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남송은 금나라에 매년 막대한 공물을 바치며 평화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천이백칠십구 년 결국 몽골의 원나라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금나라 역시 천이백삼십사 년 몽골에게 멸망당했습니다. 정강의 변의 가해자와 피해자 모두 같은 운명을 맞이한 것입니다. 정강의 변은 왜 일어났을까요? 표면적으로는 송나라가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입니다. 금나라와 맹약을 맺고도 배상금을 주지 않았고 금나라를 배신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근본 원인은 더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송나라는 건국 초기부터 문치주의를 표방했습니다. 무인의 힘을 억제하고 문신을 우대하는 정책이었습니다. 이는 이전 시대 무인들의 쿠데타를 막기 위한 것이었지만 결과적으로 군사력을 약화시켰습니다. 송나라는 경제적으로는 중국 역사상 가장 번영한 시대를 구가했지만 군사적으로는 끊임없이 북방민족에게 밀렸습니다. 요나라와 서하에게 매년 막대한 공물을 바치며 평화를 사야 했습니다. 군사력으로는 대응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송나라 재정을 압박했고 백성의 부담을 가중시켰습니다. 왕안석의 개혁도 보수파의 반발에 부딪혀 실패했습니다. 휘종은 이런 상황에서도 정치를 돌보지 않고 예술에만 몰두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서예가이자 화가였습니다. 수금체라는 독특한 서체를 만들었고 원체화를 완성했습니다. 하지만 황제로서는 최악이었습니다.
휘종은 수저우의 태호석을 수도 개봉까지 운반하기 위해 수십만 백성을 동원했습니다. 가혹한 착취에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것이 방납의 난미입니다. 반란군 십만을 진압하기 위해 십오만 병력을 동원했고 진압 과정에서 죽인 백성이 삼백만에 달했습니다. 송나라의 군사력과 국력은 이 과정에서 완전히 탕진되었습니다. 금나라는 송나라의 이런 약점을 간파했습니다. 요나라를 멸망시키는 과정에서 송나라 군대의 허약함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송나라가 담당한 전선에서는 제대로 된 전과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요나라 군대의 역습에 후퇴하는 모습만 보였습니다. 백색 전투라는 전투가 있었습니다. 송나라 군대 이십만이 금나라 기병 수천 명과 맞붙은 싸움이었습니다. 결과는 송군의 참패였습니다. 총 사상자 천 명 중 금군과의 직접 전투로 인한 사상자는 백 명도 되지 않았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도망가다가 자기들끼리 밟히고 넘어져서 죽었습니다. 금나라는 이 전투를 보고 송나라를 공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정강의 변이 일어난 또 다른 이유는 송나라의 외교적 신의 부족이었습니다. 송나라는 요나라와 맹약을 맺고도 금나라와 손을 잡았습니다. 금나라와 맹약을 맺고도 요나라 잔당과 결탁했습니다. 약속한 배상금을 지키지 않았고 금나라 내부를 교란하려 했습니다. 금나라 입장에서 송나라는 신뢰할 수 없는 상대였습니다. 흠종의 우유부단함도 문제였습니다. 그는 주전파와 주화파 사이에서 갈팡질팡했습니다. 충신 이강을 등용했다가 주화파의 압력에 파직시켰습니다. 백성들이 항의하자 다시 복직시켰습니다. 금나라와 화친을 맺고도 주전파의 기습을 허용했습니다. 이런 일관성 없는 태도가 금나라의 분노를 샀습니다. 정강의 변은 송나라뿐 아니라 중국 역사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북송이 멸망하고 남송이 건국되면서 중국의 정치, 경제, 문화 중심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동했습니다. 황하 유역의 화북이 아닌 양자강 유역의 강남이 새로운 중심이 된 것입니다. 강남은 온화한 기후와 비옥한 토지 덕분에 농업 생산력이 높았습니다. 남송은 북송보다 영토는 절반밖에 되지 않았지만 경제력은 오히려 더 강했습니다. 해상무역도 발달해 동남아시아와 인도양까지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정강의 변은 한족에게 지울 수 없는 치욕으로 남았습니다. 황제가 포로가 되고 황족 전체가 적국으로 끌려간 사건은 중국 역사에서 유례가 없었습니다. 영가의 난 때도 황제가 포로가 되었지만 정강의 변처럼 황족 전체가 끌려간 적은 없었습니다. 야사에서는 정강의 변을 더욱 극적으로 묘사합니다. 황족 여성들이 기방에서 창녀가 되었다는 이야기, 휘종이 화살 과녁이 되어 죽었다는 이야기, 말발굽에 밟혀 죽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대부분은 과장이거나 허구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들이 만들어지고 전해진 것 자체가 당시 한족들이 느낀 치욕과 분노를 보여줍니다. 정강의 변은 후대 문학과 예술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많은 시와 소설이 이 사건을 다루었습니다. 명나라 때 쓰인 수호전에도 정강의 변이 나옵니다. 구척이라는 도사가 두 제자의 이름을 곽정과 양강으로 짓는데 정강의 치욕을 잊지 말자는 의미였습니다. 청나라 때는 한족 지식인들이 정강의 변을 민족 수난의 상징으로 삼았습니다. 이민족의 지배를 받는 현실에 대한 저항의식을 담아 정강의 변을 재해석했습니다. 정강패사 같은 책이 이런 맥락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오늘날 중국에서 정강의 변은 어떻게 기억되고 있을까요? 중국 정부는 정강의 변을 민족 간 갈등이 아닌 역사적 사건으로 보려 합니다. 여진족도 중화민족의 일부이고 금나라도 중국 역사의 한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 중국인들에게는 여전히 치욕적인 사건으로 기억됩니다. 정강의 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군사력 없는 평화는 없다는 것입니다. 송나라는 경제력만 믿고 군사력을 소홀히 했습니다. 돈으로 평화를 사려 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강한 군사력이 뒷받침되지 않는 외교는 상대에게 약점만 노출합니다. 둘째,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송나라는 금나라와 맹약을 맺고도 배신을 거듭했습니다. 이것이 금나라의 신뢰를 잃게 했고 결국 파멸로 이어졌습니다. 국제관계에서 신뢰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셋째, 지도자의 판단력이 국가의 운명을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휘종의 무능과 흠종의 우유부단함이 송나라를 멸망으로 이끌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올바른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넷째, 내부의 분열은 외부의 적보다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송나라 조정은 주전파와 주화파로 나뉘어 싸웠습니다. 이강 같은 충신은 쫓겨나고 부패한 대신들이 권력을 쥐었습니다. 내부가 단결하지 못한 나라는 외적에게 무너집니다. 정강의 변은 단순히 송나라의 멸망이 아니라 한 문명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중국의 중심이 북에서 남으로 이동했고 한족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남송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고 강남 문화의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역사는 되풀이되지 않지만 비슷한 패턴을 반복합니다. 정강의 변 같은 비극이 다시 일어나지 않으려면 우리는 역사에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안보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하고 약속을 지켜야 하며 현명한 지도자를 선택해야 합니다. 천백이십칠 년 그 겨울 이천 킬로미터의 북행길에서 수천 명이 죽어갔습니다. 황제와 황족이 포로가 되어 이국 땅에서 생을 마쳤습니다. 이것이 정강의 변입니다. 중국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사건이자 가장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휘종은 뛰어난 예술가였지만 실패한 황제였습니다. 흠종은 불운한 왕세자에서 비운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비극은 개인의 불행을 넘어 한 시대의 종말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권력의 무상함과 역사의 냉혹함을 배웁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지 궁금합니다. 역사 속 인물들의 선택과 그 결과를 통해 우리는 현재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안보와 외교, 리더십과 국가 경영에 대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중국 역사상 가장 극적인 비극 중 하나인 정강의 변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흥미진진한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